어제 아빠 방에서 청소하다가 이게 대체 뭐야? 설마 새 여자 속옷이 서랍 깊숙이 숨겨져 있었어요. 엄마, 당장 나와봐. 엄마가 놀라서 달려왔죠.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아빠 서랍에서 이거 나왔어. 이게 엄마 거야? 엄마 얼굴이 하얗게 질리더니 뭐? 그게 어디서 나왔다고? 아빠 책상 깊숙이 숨겨져 있었어. 새 거잖아. 엄마가 말을 잇지 못하는 순간 아빠가 들어오셨어요. 야, 무슨 일이야? 왜 난리야? 저는 속옷을 들어 보였죠. 아빠, 이거 누구 거야? 솔직히 말해. 아빠가 당황하시더니 그게 엄마 거지. 엄마가 사오라고 해서. 그런데 엄마가 갑자기 소리쳤어요. 뭐? 나. 난 당신한테 그런 거 부탁한 적 없어. 저는 확신했죠. 아빠가 거짓말 하시는 거라고. 아빠, 거짓말이잖아. 엄마가 모른대. 아빠는 계속 우기셨어요. 아니야. 분명히 부탁했다니까. 엄마도 지지 않으셨죠. 내가 언제? 증거 있어? 아빠가 소리쳤어요. 문자. 문자 보냈잖아. 저는 정말 실망했어요. 진짜 최악이다. 이렇게까지 거짓말을. 아빠가 억울하다는 듯 외쳤죠. 야, 아빠가 그럴 사람 같아. 그때 엄마가 휴대폰을 꺼내셨어요. 문자. 내가. 어디 보자. 휴대폰을 스크롤 하시더니 아, 잠깐. 이거. 아빠가 급하게 말씀하셨어요. 그거. 그거 보라고. 엄마 얼굴이 빨개지더니 아, 세일한다고. 내가 보냈네. 완전 깜빡했네. 저는 완전 멘붕이었죠. 헐. 진짜. 아빠가 안도의 한숨을 쉬셨어요. 봤지? 아빠가 바람둥이로 몰릴 뻔했어. 완전 억울해 죽는 줄. 저는 너무 미안했어요. 아빠, 미안해. 내가 너무 심했지? 아빠가 웃으시며 말씀하셨죠. 다음엔 팩트 체크부터 해. 아빠 심장 떨어질 뻔했다고. 그런데 그때 엄마가 혼잣말로 중얼거리셨어요. 그런데 이상한데? 왜 문자가 남편한테 갔지? 저와 아빠가 동시에 소리쳤죠. 엄마, 뭐라고? 지금까지 어느 중년 가족의 반전 스토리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